네, 안녕하세요. 배스킷볼 다이제스트입니다. 네, 터블교님이 만든 영상 보다가 깜짝 놀라서 되게 좋은 재료다 싶어서 AS 합니다. 며칠 전에 모블리가 top에 서는 drop zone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요. 거기에 대한 이제 잘못된 공략, 선수가 조건이 모자라서 실패한 거, 터너의 드라이브 레이업, 그리고 코너를 비우고 잘못된 positioning을 했다가 상대 벤치에 패스한 장면, 요거 두 개를 많이 말씀드렸는데, 터블교님의 영상을 보다 보니까 4차전에서 이걸 완벽하게 보완한 possession들이 많더라고요. 몇 개만 좀 멘트를 하면서 지난 영상 AS를 해보면은, 일단 되게 좋은 장면, 터너가 아니라 시아캄이 high post로 플래시 하면서 모블리 뒤로 오고 모블리가 내려오는 걸 낚아서 네마드가 움직이면서 3점. Drop zone이 모블리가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뒤로 볼 넣어서 낚고서 다시 빼니까 모블리 closeout 동선이 길어져요. 이게 제가 지금까지 본 장면 중에 제일 인상적인 drop zone 공략 방식 같고, 두 번째, flare 스크린. 앞줄에 오른쪽 선수한테 스크린 걸어서 코너로 멀어지면서 도망가는 거. 여기서 알렌이 closeout은 잘 나왔는데 여기서 스크린이 또 걸리니까 모블리가 또 내려오고 다시 top으로 주니까 closeout이 늦고 미첼이 같이 움찔할 때 다시 패스 돌려서 슛 fake 넣고 3점. 이 flare 스크린이 이 와리가리 상황을 만든 거고요. 지금도 마찬가지, 모블리 쪽에 옆으로 스크린을 걸어서 할리버튼이 3점을 쐈는데, 이거는 원래 미첼이 과반응하지 말고 저기로 가야 돼요. 갑자기 코너로 가버리니까 뒷줄에 스트러스가 closeout을 갔는데 너무 멀고, 이 자리에서 터너가 패스 받아서 이제 날려먹는 장면을 우리가 얘기를 많이 했는데, screener로 쓰면서 옆을 벌려준 게 인디애나가 해법을 갖고 온 거죠. 계속 스크린 방향을 모블리 옆으로 세워서 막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뒷줄 코너에 사람 없었던 possession, 이것도 4차전 보면은 코너를 다 채워서 뒷줄을 3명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3대2죠. 3차전 이후에는 제가 경기를 못 봐서 클리블랜드가 왜 이렇게 박살이 났나 했는데, 몇 개만 돌려봐도 이제 3-2 존이 완전히 깨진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요. 미네소타가 워리어스 1-3-1 지역방어 파괴할 때랑 비슷하게 3명 있는 줄에 옆을 벌려주는 거, 요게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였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